친구들 안녕. 친구들, 목사님이 말했던 거 기억나나요? 삼 주랑 사 주차 열심히 영상 편지 본 친구들 추첨해서 목사님이 찾아간다고 했죠? 추첨 영상이 내일 밴드에 올라갈 겁니다. 누가 누가 뽑혔는지는 어, 유년부 밴드에 올라와 있는 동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못 뽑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못 뽑혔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말아요. 목사님이 또 다른 방법으로 친구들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친구들 얼굴을 볼 수 있겠네요. 친구들 곧 만나요. 참고로 삼 주차는 육십오 명의 친구들이, 사 주차는 육십삼 명의 친구들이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추첨 방법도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삼 주차 친구들 육십오 명의 친구들 중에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스무 명을 뽑을 거고요. 그리고 사 주차 친구들 중에서 이 앞서 뽑힌 스무 명을 제외한 나머지 사십여 명의 친구들 중 또 스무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모두 합쳐서 사십 명의 친구가 뽑힐 거예요. 기대하고 계셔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에스겔 사십삼 장 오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기억나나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집이었지만 무너져서, 아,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구나, 우리를 떠나셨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셔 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이 성전이 다시 세워지는 환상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셔, 우리와 함께 계셔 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짓고요, 세상을 사랑하고요, 하나님만을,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섬겨서 벌을 받았고요. 그렇게 성전도 무너졌고 나라도 무너졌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성전을 다시 세우시며 나라를 다시 만들어 주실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어, 두 가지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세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영원히 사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다시 죄를 짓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사랑하고 세상의 잘못된 것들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욕먹이는 짓을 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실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잘 살펴봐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친구들 알지 모르겠는데요. 이스라엘에 가보면요, 하나님의 성전, 성전이 바로 여기 있고요. 그 옆에 이스라엘 왕성, 궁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요. 그리고 이 담장, 바로 담장 너머 이 이스라엘 왕국에서는 온갖 나쁜 일, 더러운 일을 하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담장 하나를 놓고 이쪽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쪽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던 거죠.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염치가 없다고 그러죠. 창피한 걸 모르는, 바로 옆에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있는데 그 옆에서 나쁜 일을 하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모습도 이럴 수 있어요. 교회에서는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지만 교회를 떠나 학교나 집에만 가면 하나님이 어딨어? 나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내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 모습도 이럴 수 있습니다. 내 맘대로 살고 죄를 지으며 살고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었어요. 그렇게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한테 혼이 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렇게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내실 겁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나 교회 밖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어느 모습으로 어디에 있든지 매일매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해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져야 합니다. 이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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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이거는 그냥 되지 않아요. 친구들이 노력하셔야 해요. 내 마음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기보다는 예수님이시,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생각해 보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목사님이 이렇게 하는 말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방법을 아는데도 안 하는 것은 너무나도 멍청하고 어리석은 짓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멍청한 친구들이 아니죠? 꼭 한번 해보심으로 친구들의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그동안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나의 삶 속에서 실천하려고 어, 그렇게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등불 삼아서 일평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내 모습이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나의 모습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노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렇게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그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빠빠이, 잘 지내요. 내일 영상 예배 드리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안녕.